산 것들이 도착을 했는데요. 잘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유유데이라는 곳에서 시켰어요.
그래서 준비한 것들은 이거예요. 가랜드도 달아줄 거고요. 그리고 생일 케이크에 꽂을 하트초 다섯 개 남았네요. 그리고 케이크에 꽂을 톱밥, 그리고 이것도 함께 폭죽이에요, 폭죽 꽂아줄 거고, 가랜드랑 함께 장식할 풍선, 그리고 풍선이에요. 어? 근데 스탠드를 안 시켰네? 아.
축하합니다.
음, 맛있다. 아, 맛있다. 응, 응, 응. 음. 야, 잠깐 미역국 먹고 싶었어. 응? 응. 감사합니다.
<laughs>
뭐야, 어디다 숨겨놨었어?
네. 받아주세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제, 이제야 만나네요.
바로 다음날 왔어.
바로 다음날 와서?
어, 어. 근데 내가 그거 또 있어.
뭐가 또 있어? <laughs> 뭐야? <laughs> 아이고, 이거 뭐야?
생일 축하해.
<laughs> 뭐 샀어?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거 뭐 산 거예요?
이거 이게 보테가 그건가 봐.
그런 건가? 이거 이대로 그냥 가야겠다.
응, 응.
아, 뭐야, 키링이야? <laughs> 아, 키링. 어, 너무 예쁘다.
네, 좋으시겠어요? 차도 바꾸고.
네. 네. 비 떨어지면 안 되잖아. 들어가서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
비가 와요. 들어가야 돼요. 실내로 들어왔어요. 다시 먹어봅시다.
다시 먹겠습니다.